결국 바스켓 카운트.
소니아네요.
김소니아 강이슬!
야!
강이슬! 강이슬! 아, 두 번째 놓쳤습니다. 아, 그러나 김소니아 리바운드!
아, 이번에 또 김소니아 선수가 리바운드 뺏겼어요.
그리고 상대 파울을 만들어냅니다. 김소니아가 자유투를 던집니다. 첫 번째 성공. 두 개 자유투 김소니아 모두 성공. 굉장히 중요한 공격권입니다.
그렇습니다.
김민정 수비로 바짝 올려붙이고 있는, 아, 8second violation이 들어가는군요.
자, 지금 8초 지났죠? 네, 하하. 네, 신한 선수들의 압박 수비에 성공을 했습니다.
이게 리바운드. 아, 지금 이 턴오버는 아쉽죠.
아하! 자, 이 턴오버가 나오네요.
이런 턴오버가 나오는군요. 신한은행에게 기회가 왔습니다.
네.
김소니아 밀고 들어갑니다. 인사이드 들어가지 않습니다. 다시 한 번 더 결국 바스켓 카운트.
소니아네요.
김소니아.
야, 하하.
아, 김소니아에게 완전히 당했어요.
하하하.
엄청나네요.
네.
예, 중요한 자유투입니다. 자유투마저 성공을 하면서 오늘 경기 신한은행이 드디어 역전에 성공합니다.
아, 네.
심성영 3포인트 들어가지 않습니다.
자, 하하.
경기 종료.
자, 이런 역전승이 있네요.
결국 신한은행 역전승입니다.
자, 마지막 순간 한채진의 수비. 자, 이어지는 김소니아 선수. 자, 어머니께서도 눈물을 흘리고 있는데요. 자, 역시나 에이스답게 자, 신한은행을 또 역전승으로 이끌었습니다. 정신이 없을 거예요.
그렇죠. 맞아요. 예. 넉점차. 심성영 베이스라인 돌파, 인사이드 공격 성공시키는 심성영.
오, 네. 자, 중요할 때 또 심성영 선수가
인사이드 열었습니다. 왼쪽 사이드 양지수의 득점.
오!
다시 승부는 원점으로.
자, 양지수 선수가 아주
심성영 볼을 놓쳤습니다.
자, 놓쳤어요.
볼을 놓쳤습니다.
자, 진안이에요. 진안이에요.
진안 정면 들어가지 않았습니다.
아!
결국 승부는 연장으로 접어듭니다. 시간이 없습니다. 아, 5분 가지고도 시간이 부족했네요.
아!
5.8초. 과연 2차 연장에서 오늘 경기의 승부가 마무리가 될 수 있을까요? KB스타즈 오른쪽 fadeaway!
야!
강이슬! 강이슬!
강이슬의 득점!
야!
버저비터, 연장 버저비터!
<laughs> 강이슬 선수가 오늘 뭐 1인 다역을 완벽하게 해줬어요. 32득점에 22리바운드, 여기다 버저비터까지 넣어주면서 그간의 부진을 좀 씻어내는 아주 훌륭한 활약을 보였습니다.